날씨가 너무 더워요. 날씨가 너무 더워서 숨을 못 쉬겠어요. 지금은 올 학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매우 긴장된 상태이고요. 기다려보겠습니다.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저 혼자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염색을 했는데 거의 3, 4년? 6년, 거의 6년 동안 노란 머리 하다가 6년 만에 검은 머리를 다시 돌아오니까 어색해요. 어색해. 오늘의 신청곡 탈랄라. 다 같이 노래 불러보겠습니다.
아직 남았어. 나만 왜 이렇게 바보같이 혼자 널 기다릴까?
더워. 더워 더워.
애꿎은 내게 많이 사랑한다고 이 아픈 시간이
<laughs> 두 번째 신청곡 찰랄라.
익숙해져가는 말들.
이 노래는 처음에 가사가 되게 이상하다 생각을 했는데 꺼졌어. 들을수록 매력있어요. 아우, 장난 아니에요. 뾰로롱. 나 언젠간 떠날 거야.
푸른 바다 멀리 끝자락까지 나는 바라보았어. 아무 이유도 없이 정말.
처지네요. 신나는 노래 탈랄라 짐살라빔. <laughs> 아무도 없어요. 나 혼자 있어요.
Are you ready for this? Zimsalabim!
온다. 안녕. 아! 은서야, 너 왜 이렇게 예쁘니? 이리 와봐. 아니, 이렇게 봐. 아, 귀여워 진짜.
어머머머머.
어머머 어머, 뭐니 너 진짜.
선생님, 선생님 갈색보다 더 이쁜 것 같아.
아, 진짜 고마워. 어? 아직 너네 셋밖에 안 왔어.
파이팅이 넘쳐요, 우리 애기들. <laughs> 들어봐. 하나, 둘, 셋.
이거 뭐예요?
허리교정, 허리교정, 허리.
Are you ready for this?
아주 뭐라고? 오케이, 한 번 더. 민, 스, 타, 마지막 조.
뭐예요?
찍고 있어?
네. <laughs>
아쉬워 벌써 11시.
지금 11시야?
벌써 12시.
2시. 얘들아, 랜덤 플레이 됐어?
와.
야, 아! 왜 이거 올려요?
아, 나 너무 힘들어 오늘 어떡하지?
왜 이거 올려요?
아,
네, 이 언니가 연쇄살인마, 연쇄살인마라고.
아, 애들 너무 웃겨요. 아.
선생님이 더 웃겨요. 네.
레비. 야, 못생긴 사람도 껴줘.
아!
아, 너는 왜 자꾸?
여기는 이쁜이들만 모이는 곳이에요. 맞아요.
아.
출입 금지예요. 아, 난 너무 이뻐.
잠깐만, 여기가 이쁜이들만 모인다고?
네.
아, 대한민국 이쁜이들.
저 1위 김태희예요.
아. 아. <laughs> 안녕하세요, 1위 송혜교예요.
자, 저 사실 김민정의 딸이었습니다.
생각지도 못한 전개. 뭔지 알지? 생각지도 못한 전개.
막장.
아,
아, 미안합니다.
쎄.
잘해줘.
애들이 이래요. 이거 신고해주세요. 학력폭력에.
아, 학력 폭력이야. 저희들 쫓아가.
아, 좀 나와. 이거 고발합니다. 우리 애기들.
얘들아, 선생님 건드리지 마.
건드리지 말래.
선생님.
그치?
학교 선생님.
아, 엄마는 나 이렇게.
은빈이 아빠였습니다.
아빠들의 습관.
저희 아빠는
미안해.
얘는 저 딸입니다.
과자를 먹고 이렇게 잡습니다.
딸입니다. 얘는
그래서 제가 이걸 풉니다.
<laughs> 신고해주세요. 자, 우리 아빠도 이럽니다. 왜 이럴까요 도대체 아빠들은?
우리 아빠 안 이러는데.
아빠들은 왜 과자 봉지를 이렇게 만들까요?
저희 엄마도 이러는데요. 촌스러워.
아, 촌스러워서.
세대 차이입니다.
달라?
그러면 아빠가 촌스럽단 말이냐?
야, 참 진짜 말하지 마.
수아야 말하지 마.
수아야, 진짜 말하지 마. 분위기 봤죠?
저희 엄마도 이렇게.
하지 마세요. 나 후다닥 하나 주래요.
근데 진서가
고마워. 자, 맛있는 후다닥 먹방을 해보겠습니다.
뭐야 이러니까.
왜 저러는 거죠?
선생님 왜 그래요?
오늘의 야, 찍히고 있어요?
나도.
네, 고맙습니다.
고마워, 후야.
후, thank you.
맛있는 후다닥 먹방을 해보겠습니다.
고마워.
와다닥이거든요.
후다닥 아니에요. 와다닥이에요.
조용히 마 ASMR.
하나
입에서 되게 아닥아닥 하는 소리가 나는데 정말 이거는 후다닥이 아니라 아다닥이라 해도 될 정도로 아다닥이야.
조금만 낮춰 얼굴 보이게 조금만 낮춰. 와다닥 와다닥. 와다닥이에요.
와다닥이에요.
저쪽으로.
어우, oh my god. 고마웠어요.
후야. 아, 쓰레기를 어디다 버리지?
야, 쓰레기에다 침도 묻혀줬어. 와, 너 너무한 거 아니야?
쓰레기 스피커 안에.
이거 다 먹었어? 나 주라. 쓰레기 버리기. 네가 침 묻혔잖아.
아 뭐예요? 아 뭐예요?
뭐하나?
내 것도 하나 갖다 줘.
야, 뭐하나?
네가 갖고 왔니?
아, 후야.
진짜요? 아,
아, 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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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저요. 먹을 사람.
저요, 저요.
아, 잠깐만, 좀 앞으로 간 다음에.
안 받은 사람. 저요.
아, 비켜!
안 받았다, 이미.
촬영해야 된다고?
하나만 더 줄게.
비켜!
손들 사람.
저요!
짜야!
아, 제 마음에 드는?
나는 너 쌤이 그렇게 업어주고.
나왔어요.
<laughs> 왜 좋긴 좋네요.
자, 기자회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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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자회견.
와, 좋다. 한 통이나 줬는데. 한 통. 네.
빨리 카메라 찍어주세요. 빨리 기자회견.
잠깐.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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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자회견, 기자회견. 허리가 아플 정도로 업어주고 안아주고
왜 저래?
진짜.
힘들고.
후 상처받았어요 지금.
그래도 먹네.
믿었던 선생님이 그럴 줄 몰랐는데 왜 그래요? 하지 마세요.
야, 정말 너무 시강아, 네 반지 시강이다.
야,
이거 뭔데 반지?
우와, 우와, 우와.
반지 인싸템인데 완전.
야, 괜찮나? 괜찮나?
왜 그래요?
왜?
혀 반토막 났어요.
방금 들었어요?
아니, 원래 귀여운 걸 어떡해.
후 괜찮아? 아! 후 촬영해야겠네.
여러분, 기자회견 하겠습니다. 저 기자회견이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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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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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.
지금 기자회견 선생님이 해야 될 게 아니라 후가 해야 되는데요?
기자회견, 기자회견. 전 너무 속상해요.
안 물어봤어요.
왜요?
왜냐고요? 저는 귀여운데 다들.
와!
야, 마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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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자들 다 저리 가. 야, 기자들 마이크 주지 마.
어머.
마이크 주면 안 돼. 안
후한지 부르지 말아요.
이려는 여자.
오늘 원래 나 화장 오늘 진짜 잘 먹었거든. 근데 아까 너무 힘든 거야.
나 때문에 다 지워주네.
남친이 헤어지자 했어요?
에?
땀이 와르르.
갑자기 분위기 남친.
선생님 그러니까 머리 색 바꾸니까 화장도 좀 바꿨나 봐요, 눈이.
맞아요.
아니 화장을 바꾼 건 아니고 렌즈 그대로예요.
렌즈 바꿨어요? 후 괜찮아요? 안
짱과 커플.
아니 근데 끝까지 옆에 있어.
괜찮대요.
카메라 욕심이 있는 거야 후가. 이거 니네 알아?
몰라요. 몰라요.
You go girl.
선생님 웃었어요, 웃었어요, 웃었어요.
따라따라.
이거 이효리가 한 거 아니에요?
알아요. 알아요. Hey girl.
네.
야, 내가 이거 찍어주세요 저.
선생님 그거
자.
이거 이효리가 뮤직뱅크 나올 때 이렇게 이거 저 찍고 있어요.
이효리 거 아니에요? 이효리 거? 아, 아파. <laughs> 아파요. 네.
바람 이렇게 앞에 나와.
네네. 아.
선생님
<laughs>
머리 효리는 완전 멋있게.
야, 너 아줌마세요?
이렇게 워킹하는데.
<laughs> 알지 알지.
여기 안 되겠다.
효리는 막 이렇게 추는데.
아니, 야 이거 보세요. 내 자리 스트레스야 얘가. 너 저 코딱지 파냐 왜?
꿈에 또 나왔어.
다시 또 뺏어간다고?
<laughs> 왜 저래요? 갑자기 정색.
제가 서은이랑 어느 수학학원에 같이
기자회견 기자회견 나 기분 나빠서. 기자회견 기자 빨리 빨리 빨리.
안 해, 안 해.
마이크 주면 안 되지?
기자회견 빨리 빨리 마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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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.
죄송하다.
아, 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.
카메라 카메라. 학원에 같이 가게 됐는데 거기서 싸웠어요.
아니 나오세요 전.
세상에 이런 일이.
은지 언니 전인데.
<laughs> 이거 그거예요. 세상에 이런 일 저렇게.
콧구멍에 마이크. 숨소리.
<laughs>
숨소리.
선생님 타줘, 타줘. 타줘, 타줘.
안녕하세요 민스타 조입니다.
<laughs> 미스터 똥이에요. 야!
야 근데 내가 왜 기자회견 한다 했지?
<laughs> 몰라요.
몰라요.
아, 민정이가 뺏어가가지고.
아 맞아. 민정이가요.
뭐요?
민정이가 누구야?
<laughs> 네, 민정이가 이민정이요?
민정이가 야, 민정이 우아하게 이렇게
아니면 놀고 있는 민정이요?
아 민정이가 지 입에 먹고 이렇게. 너 왜 웃냐?
자기 입이요? <laughs> 몰라요.
아, 나 후는 이제 못 믿겠어.
이민정이 아니면 저기 놀고 있는 민정이요.
후는 이렇게 또 웃다가 또 나중에 자기 삔또 상하면
<laughs>
이러고.
선생님, 이민정이 아니면 저기 놀고 있는 저 민정이에요?
아 이민정이요?
예, 아니요.
여기 있는 민정이
아니 <laughs> 카메라 얼굴 나와야 되고 빛이 이렇게 오잖아. 그럼 이렇게 조열해야 돼.
빛 안 오는데요?
빛은 여기 있는데요.
빛 안 오는데요?
야, 너 이제 삐진 거 풀렸어? 화야.
빛이 보이지 않아 끝없는 터널 속 무서워 겁이 나.
끝없는
우우우우.
선생님 터널 같아요.
야 잠깐만 너네 웃는 거 왜 이래 근데?
저희가 언제 그렇게 웃었어요?
얘 이렇게 웃어!
저희 그냥 하하호호 이렇게 웃지.
뭔 소리야!
있어 자기 촬영 욕심 있나봐.
안 하는 거.
저렇게 뒤에 숨어가지고 막 나오려 그래요.
쟤 정답!
<laughs>
어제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뭐냐.
Oh, dirty man.
어제 때 염색하고 거울을 봤는데 내가 너무
못생겼어요. <laughs> 내가 너무 못생겼어.
너무 예쁜 거야.
왜?
섹시해서 예쁜 거야? 아니 근데 진짜 머리 색깔이 옛날에는 나불나불해서 좀 거시기 했는데
후 봤어요?
지금은 아무도 날 못 건.
아니 선생님 얼굴도 크고 그래가지고 좀 그래. 아니 갈색 머리는 살짝
뒤로 와봐, 뒤로. 은조! 에! 에! 그리고 사은이랑 언니가 난 막 예쁘잖아.
에?
안 그래요.
내가 너 왜 나 발로 밟았냐? 야, 기자회견, 기자회견, 기자회견.
맨날 기자회견이래.
매니저.
매니저가 있어요?
매니저, 매니저. 표 매니저. 빨리 사람들 나한테 못 가게 막아줘요. 만지지 마세요.
왜 저러는 겨?
매니저 일 안 하면 돼요.
빨리 기자, 기자회견, 기자회견.
매니저
나 또 왜 있니, 기자회견.
뭐 영어 뭐 밟아봤.
아! 이분이 제 발을 밟았어요. 나 매우 유명한 사람이야.
누가요? <laughs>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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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개그맨 나가도 될 것 같아요.
야, 니네가 이러는 거야. 니네가 이러잖아.
선생님, 근데요
엄마.
콧구멍.
역사가 담긴 거.
노잼. <laughs>
아, 왜 그래요? 완전 재밌어요.
갑자기 분위기 노잼. 아, 진짜 미안. <laughs> 아, 미안해, 미안해.
선생님 이거 써봐요. 이거 써봐요.
이거 살이 진짜 보이면 안 돼요.
지원이 아, 대박.
선생님 선생님 그 사람 닮았다.
아니 선생님 써봐요. 야 얘들아 내 또 써봐요. 선생님.
왜 저러는 거죠?
선생님 너무 잘 어울린다.
아니야. 아, 저...
아니 잘
안녕하세요.
아니 우리 할머니가 이마가 다 드러내면 이쁘다.
어울려요. 잘 어울려요. 못생긴 연예인.
기자회견, 기자회견, 빨리 기자회견, 기자회견. 나 지금 할 말 있어, 할 말 있어.
기자회견을 하루에 몇 번 하는 거야?
진짜 뭔데요?
저 할 말 있습니다. 제가 초반에 여기 2년 전에 여기 학교 왔는데요. 그때는 애들이 저 이쁘다고 막 난리 난리야.
아니요.
누가 그랬어요? 진짜 모르겠네.
너가 오기도 전에 애들 막 이쁘다고 나 막 난리 했는데 지금은 애들이 막 때리고.
못생겼다, 못생겼다.
선생님 예뻐요.
예뻐요. 선생님 너무 열심히.
어떡해.
저는 개인정보는 비밀입니다.
선생님 죄송합니다.
지금 머리 감고 있어요.
안 늙었어요.
저는 머리 감고
죄송합니다.
선생님 아직 내 나이, 네, 그거 불러주세요. 내 나이가 어때서 불러줘요.
내 나이가 어때서 따다따.
선생님 머리 좀 정리하고 불러요. 지금 아이유 노래 불러주세요.
머리 난리 났어.
머리.
잠깐만, 너네 진짜 아줌마야. 잠깐만.
논란에 대해서 얘기해주세요. 남자친구 있으십니까?
개인정보는 비밀입니다.
아, 말해줘, 말해줘.
선생님 머리 좀 정리 좀 해봐요.
머리 감고 있는 거라고.
아, 머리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. 네?
어?
네?
에?
네?
이?
네?
아?
네?
아?
네?
Yeah. Oh, oh, it's summer. 어디라도 좋아, fall in love. 오늘은 기어코 어디든지 가보자.